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타워형 선풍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유파 타워형 선풍기입니다. 저렴이 타워형 선풍기로 작동법 간단하고 디자인 깔끔합니다. 회전각 좁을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한경희이지라이프 타워형 선풍기입니다. 날개 없는 타워형 선풍기로 리모컨으로 작동 가능하고 아이 있는 곳에 좋으며 작동법 간단합니다. 삼 위는 미디어 날개 없는 선풍기입니다. 디자인 만족도 높은 타워형 선풍기로 다섯 가지 바람 모드 설정 가능하고 바람 멀리 가며 리모컨으로 작동 가능합니다. 이 위는 에어리어 공기청정 선풍기입니다. 공기청정 기능 있는 타워형 선풍기로 디자인 미니멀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십이 단계 바람 세기 조절 가능합니다. 일 위는 대웅모닝컴 타워팬 선풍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타워형 선풍기로 초미풍 기능 지원하고 리모컨으로 작동 가능하며 작동법 간단하고 디자인 깔끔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